엄마!
열려있구나.
두유랑 김을 가지고 가면 돼. 우리 왔어요.
어. Hi.
예, 아이고.
어, 잤어?
어?
잤어? 티비 봤어?
아니, 이 아래 가서 놀다가.
아, 그, 놀았어?
어, 이제 왔어.
어, 그랬구나. 어, 앉아, 앉아, 앉아.
엄마 새로운.
어, 진짜 예쁜데.
야, 너는 그 할머니 옷까지 탐내냐?
아유.
앉아, 앉아, 앉아.
아가씨랑 건강한 총각.
앉아. 어디서 샀어, 이것도?
엄마! NABIYA! 엄마 여기 두고 갈게요. 건강하세요. 아버지 아빠 전해주세요. 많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상큼아. 나와. 아, 귀여워. 일로. 상큼. 어머, 귀엽지? 어, 안녕하세요. 상큼아, 일로 와봐.
안녕하세요.
아야, 상큼이.
저번에 못 봐가지고.
너 어디 갔었어? 너, 너 감금대 때문에. 너 감금대 때문에. <laughs> 귀여워.
아, 예뻐. 앉아 계세요. 아, 나오지 마. 내가. 언니, 언니 저기 있어.
하! 운동했어요, 엄마? 아니, 그거 돌려야지. 어, 티비. 어, 문 닫을까? 밥이 안 넘어가서?
안 먹고 막 배가 아파.
배가 왜 아프지?
밥 먹으면 배가 아파.
근데 그게 병원은 가봤어? 왜 아픈지?
안 가.
에이. 오, 여기 뚫려 있네.
뚫려도 못 다녀.
고.
아, 여기 쭉 가요?
어.
예.
뭐, 쭉까지 어디로 갈 거야?
여기서 왼쪽?
자, 우리 성서대 보육원 우리 후배들과 함께 함께 지금 쪽방촌에 왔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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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나비에서 왔어요.
너는 나비야다. 아, 영어 쓰게 하네. 아, 영어를 <laughs> 어떻게 들어가려고 여기를.
안녕하세요. 저희, 네, 저희 왔어요.
쭉 들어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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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안녕하세요. 저희 같이
엄마! 너 뭐 하고 있었어? 아, 팔 마사지.
<laughs> 더워요. 쪽방촌을 걷다 보면 더워요. 왼쪽.
<laughs> 저 당황한다, 이제. 저, 어디가, 노아, 어디가?
엄마!
안녕하세요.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못 일어나셔.
허리가 안 좋으셔서 여기다 엄마한테 엄마 던질게요 하고 던져. 들어가.
네? 아, 네.
<laughs> 쪼이야! 쪼이야! <laughs> 밥 먹는 것 봐.
저 왜,
와.
거기는 지금 몸이 조금, 거기도 많이 안 좋으셔갖고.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 나오지 마세요.
오늘 따님 안 계신가 보다. 어? 어? 계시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세요.
어, 어,
오늘은 따님들 안 계시네.
어, 엄마, 몸 좀 어때?
어, 너무 안 좋다.
어, 점, 점심은?
딸은 보내고.
어머! 아, 여덟 번째다, 여덟 번째. 아, 하늘이 맑아지네요, 그 와중에. 거짓말처럼 하늘은 저렇게 맑으네요. 아, 우리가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가 하나님 부름 가자잉? 깔끔하게.
엄마!
비 오는데 자서 어디 갔어?
비도 왔는데 어디 간 거야? 제가 올 때마다 안 계시는데.
비. <laughs> 시연아, 너가 뭘, 시연아.
어?
시, 시연아, 너, 너는 뭐야?
치킨.
시연아.
괜찮을까요?
엄마 뭐 하는데? 엄마! 뭐 누가 왔어?
아,
아무도 안 왔어.
안녕하세요.
아, 누가, 어, 엄마 머리 왜 이렇게 예뻐?
아이고, 오랜만이네. 뭐 머리 이뻐 지금.
앞머리 너무 귀여운데?
내가 집에서 잘랐어.
너무 귀여워.
나, 어, 어.
어, 후배들, 후배들하고.
아이고, 비 오는데 뭐 날씨도 이런데 왜 왔어? 날씨가 이제 그
엄마 하늘 봐.
날씨 완전
좋아, 좋아지네.
엄마 하늘 봐.
좋아졌어요.
내가 이천십칠 년부터 죽으라 죽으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왜 그러냐.
그러니까 말이야.
강아리 때문에 다리 다쳐.
어, 그럼, 음, 양쪽 이래갖고 요양사 보내서.
그때부터 시작이야. 그치? 응. 늦었냐.
기분이 안
<laughs> 왜 말을 그렇게 하는 것 같나.
목소리가.
<laughs> 맞기 전에 올라가. 오, 시원! 기억력! 정답을 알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나나. 아, 나 마스크 안 껴가지고 끼기 싫네. 어, 잘하셨네.
네. 식사 잘 챙겨 드시고요.
네.
너무 많이 먹어서 다.
아, <laughs> 그 운동해야지, 아버지.
어, 지금 조금 이따 또, 또 나가야 돼.
어.
조심히 다녀오세요.
아버지, bye. Bye bye. 어, NABIYA, 안녕. 네.
자, 차가 옵니다.
다음 주에 와서 얼굴 더 많이 보여줄게. 어, 어 간다잉. 삼촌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나는 엄마가 아파서 전화 온 줄 알았더만.
아버지!
얼마 많아.
아버지! 저희 왔어요. 오늘 손님 계세요? 손님? 없어? 왜 들어와도 돼요, 오늘도?
예?
들어와도 돼?
아이고, 대구도 남지.
<laughs> 자, 실례, 실례합니다.
다음 주에 올게요. 바이. 아저씨 갑니다.
잘 먹고 갑니다.
바이. 다음 주에 봐요. See you later.
바이바이!
See you later. 아버지 바이.
문 새로 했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 NABIYA에서 왔어요.
그대야. 오늘 전정배 할아버지 갈까?
아, 영상 찍는데 그런 말 해. 저번에 연사가 길고양이 한 마리 잡다가 어, 이거 완전 피 철떡철떡 여기 사는 애들. 너무 너무.
안녕하세요.